안녕하세요, 서울나들이입니다. 오늘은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에 와 있는데요. 어, 여기를 오려고 온 것은 아니고 이 청량산을 등산하기 위해서 어, 여기서 이제 청량산을 올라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예, 오늘 한번 청량산 같이 등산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출하는 모습을 좀 찍고 싶어서 일찍 나왔는데 시간 계산을 잘못해서 잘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또 열심히 이쁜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청량산은 자연 경관이 아름답고 수려해서 청량산이라는 이름을 이제 고려시대 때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. 아, 또 이렇게 산 중턱에 배가 있는데 여기서 바라보는 또 인천 전경이 참 아름답다라고 하던데 어, 실제로 올라와서 보니까 진짜 전망이 참 좋은 풍경 맛집인 것 같습니다. 산 올라온 지 이제 한 십 분, 십오 분인데 되게 산의 경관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어, 해발 고도가 백칠십이 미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어, 그렇게 높진 않은데 뭐 산이긴 산이니까 또 조심해서 오시긴 해야겠지만 조금만 올라와도 이렇게 아름다운 인천의 모습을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계속 한번 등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산에 단풍이 다 떨어져서 길이 좀 아름답게 돼 있는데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도 사계절에 따라서 옷을 형형색색으로 갈아입듯이 산도 이 사계절에 따라서 옷을 갈아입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.
네, 팔각정이 산의 정상이었네요. 어, 백칠십이 미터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높지도 않고 부담스럽지도 않은 산인데, 어, 지난번에 갔던 문학산만큼이나, 어, 올라오면 상당히 만족감이 크고, 어, 또 인천의 모습을 시원하게 볼 수 있는 좋은 산이라고 생각됩니다. 어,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또 가볍게 등산하실 수 있는 산인 것 같습니다. 네, 날씨가 이제 추워지는데 건강 유의하시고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